아이고. 아.
자, 좀 빨리 좀 와주시겠습니까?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아, 빨리 가야 되나요? 네.
<laughs> 자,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아니, 어디서.
어, 저는 지금 연말 시상식 시즌 되니까 강호동 씨인 줄 알았어요. 예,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아, 어디 불렀어 이렇게.
아유, 세호 형이 또.
예.
아, 시청자 여러분 상당히 반갑습니다. 조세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상당히 반갑습니다.
예.
조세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저기 죄송한데,
아, 무슨
네.
저희 그, 무한.
건달, 건달 인사하듯이 인사해?
야, 저거는 뉴스 하는 거야.
아, 아 이거
뉴스 카메라야.
이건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아, 죄송합니다.
이거 저는
저건 아, 아 이거 간 거야? 아나운서분들이 하는 거야.
이거는 쓰는 거 아니에요.
아, 죄송한데,
아니, 쓰는 거 아니에요?
방명이 없잖아요.
저거는 프롬프터예요.
계속 저 위에서 저거 보고 인사해요, 그러니까 제가.
아니, 자, 저 오랜만이 아니라, 어, 무한도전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많이 놀라셨고, 어, 심지어 무한도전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조세호 씨를 기다린 분이 많지가 않습니다.
아니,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개그맨 조세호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진짜 왜냐면 저희가 솔직하게 리얼
아니.
그러니까 레알
네.
variety니까
근데 솔직히
팬 반박 불가.
왜냐면 좀 당황스러워하세요.
저도 그 사실을 알고 있는 게 왜냐면 제가 무한도전에 다수 출연을 하지 않겠습니까?
예. 자, 그런 얘기는 잠시 후에 좀 해보도록 하겠고요.
네. 잠시 후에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양 선수 사이에 팽팽한 긴장감이 흐릅니다.
한 대만 때려도 이겨.
잽을 날리는 파키아오. 아, 아까와는 다른 잽이에요. 제대로 뻗기 시작하는데요.
자, 다가오는 어 조세호 맞았어요 지금.
좋아요. 네.
조세호 아파요, 아파요. 자, 지금 갑옷 위로 펀치가 들어오는데 아파요. 어, 레프트. 자, 지금 갑옷 위로 펀치가 들어오는데 아파요. 어, 레프트. 자, 라이트 잽에 이어서 지금 원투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아, 의욕에 비해서 경기가 잘 풀리지 않고 있는 모습인데요.
형 더 해야 돼. 얼굴 들어간다. 형 아까 수영장 밀어붙여요, 밀어붙여요.
어, 또 잽.
밀어 더 계속
어, 조세호 과감히 돌진해보지만 한 대도 맞추질 못합니다.
자, 달려듭니다. 하지만 본인의 무게를 이기지 못했던 조세호.
아, 지금 카메라가 날아갔어요. 경기장이 흔들릴 정도로 크게 넘어진 조세호.
괜찮아.
그렇지만 다시 한번 벌떡 일어납니다.
아, 다시 한번 안면. 안면을 복부 연타. 지금 레프트 맞고 휘청했어요. 휘청했어요. 자, 지금 갑옷이 얼굴을 커버를 못하거든요.
아, 복부 어퍼컷까지 터집니다. 괴로워하는 조세호.
출근길 모습 또 날씨 전해주세요.
네. 네, 오늘 또 하루를 시작하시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출근을 하고 계신데 혹시 인터뷰 잠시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일단 굉장히 좀 바쁘게 오늘 하루를 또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네, 혹시 선생님 인터뷰 혹시 가능하시겠습니까? 괜찮으시면? 잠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선생님?
카메라 등지지 말라 그랬거든.
급해서, 급해서.
저 복장이면 아무도 안 하지.
잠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선생님? 잠시 인터뷰 가능하겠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좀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빠른 걸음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네.
혹시 인터뷰 잠깐만 가능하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혹시 잠시 짧게 인터뷰. 네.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선생님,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그냥 역 앞에서 인사하시는 분 아니에요?
혹시 짧게 인터뷰 가능할까요, 선생님?
뒷머리 떴네, 뒷머리 떴어.
아니, 진짜. 저한테 뭐 줄 게 있는지. 또 차에 타라고요? 갑자기 저번 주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 타요? 갑자기 이 차에 또 타? 어, 추워, 추워.
아, 불쌍, 불쌍하다.
자, 잠옷, 잠옷 그대로 입고 났어요, 잠옷. 어때요? 뭐야? 보세요.
조세호 씨 안대를 벗어주세요.
아, 왜 이렇게 못생겼어?
우리 뭐하냐?
박명수 씨, 조세호 씨, 이천십팔 년 일월 십칠일 공구십으로 입소하였습니다. 자리 배치 한 시간 전입니다.
와, 자리 배치 한 시간 전.
앞쪽으로 서주.